화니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봄, 여름에 면역이 한번 훅 떨어진 후로 몸이 회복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도 계속 꾸역꾸역 영상 찍고 올리고 하는데 영상 결과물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고민 끝에 충분히 좀 푹 쉬다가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잘 지내셨나요? 이번 기회에 제가 건강의 중요성을 또 한번 진하게 느껴가지고 우리 화니들은 몸 관리 잘하셔가지고 아픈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메이크업 시작해볼 건데요. 착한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요즘 좀 자주 하고 있는 메이크업인데 얼른 시작해볼게요. 부드럽고 유한 인상인데 고양이의 선은 은은하게 살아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전형적인 고양이 메이크업은 아니고 포인트는 공격성이 0인 그런 착한 고양이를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제가 몸 컨디션이 떨어지니까 얼굴이 좀 노랗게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워낙에 맑게 메이크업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노랗게 뜨니까 그 맑은 느낌도 잘 안 살고 해서 파운데이션 쓰기 전에는 핑크빛이나 연보라빛 베이스를 꼭 깔아주고 파운데이션을 썼던 것 같아요. 오늘도 연보라빛 프라이머를 써줄 건데요. GIORGIO ARMANI UV 마스터 프라이머. 리뉴얼 된 게 좀 더 짜기 쉽게 나왔더라고요. 보라빛 프라이머. 확실하게 보랏빛으로 밝아지는 건 아닌데 살짝 노란기를 잡아주기는 해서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있어서 써주고 있습니다. ESTEE LAUDER 퓨처리스트 쿨 바닐라로 베이스 깔아줄 거예요. 눈꺼풀은 잔량으로만 가볍게. 오늘 약간 확실하게 하얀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어가지고 이 Charlotte Tilbury 파운데이션을 쓸 거예요. 뉴트럴한 아이보리 컬러거든요. 피부톤 밝히고 싶을 때 제가 쓰고 있어요. 얘는 포인트 좀만 써줄 거거든요. 앞볼이랑 코 옆부분. 오늘 코가 좀 올망졸망하게 작게 잡을 거예요. 그래서 코 옆부분도 좀 밝혀줬으면 좋겠어요. 얘는 밀착이 잘 되고 보송하게 마무리돼서 빨리 써줘야 돼. 역광대로 너무 안 넘어가게 딱 포인트 존에만 준다는 생각으로 줍니다. 코는 딱 이쪽에만 줍니다.
들어간 부분도 줍니다. 입가도 밝혀줘요. 애교살은 Courcelles 컨실러로 얇고 깔끔하게 밝혀줍니다. LAURA 메르시에 로즈 파우더로 유분을 살짝 잡아줄 거예요. 살짝 잡아주고 여기 콧대는 살짝 강조가 안 되게 누를 거라서 얘로 눌러줍니다. 디올의 레디언트 필터예요. 짠! 약간 은은하게 투명감 있는 파우더거든요. 신기한 게 쓰면은 입체감이 안 죽고 딱 레디언트 필터 쓴 것처럼 유분만 딱 눌러줘요. 진짜 가볍게만 음영 줄자리에 이렇게 쓸어줘요. 음영은 데이지크 원 블렌딩으로 외곽에 이쪽 살짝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에서 코 쉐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코가 좀 큰 편이라서 올망졸망한 느낌을 내는데 좀 연구가 필요했어요. 브러쉬는 제가 항상 쓰던 거긴 한데 이렇게 콧날이 좁게 잡을 수 있는 이런 브러쉬가 필요해요. 밝은 컬러로 이렇게 코가 올망졸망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여기 살짝 페이크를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좀 좁게 잡아요. 이 코끝이 원래 좁은 마냥 이렇게 얇게 주고요. 콧날도 아주 얇게만 줍니다. 연결은 아멜리의 리얼 스킨으로 할 거거든요. 얘가 스킨톤보다 진짜 반톤 자연스럽게 어두운 음영이어가지고 너무 음영 준 것 같은 느낌 안 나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넓은 면에도 줘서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예요. 이 콧날 부분도 얍실해 보일 수 있게 은은하게 줍니다. 여기도 음영을 살짝 줄 건데요. 그냥 부드럽게 콧대가 시작하는 느낌으로. 복코이거나 저처럼 얼굴에서 코가 좀 큰 편인 환희들은 이렇게 한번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슈에무라 펜슬로 일자인 듯 부드럽게 끝은 감싸게 그릴게요. 너무 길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게 약간 유해 보일 수 있게 이 정도로 줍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할 건데요. 웨이크메이크 뮤트 코랄 블러링으로 할 겁니다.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한 팔레트거든요. 베이스는 3번이랑 7번 컬러 섞어가지고 줄 거예요. 베이스 줄 때 제가 원래 이렇게 눈매 따라서 아몬드형으로 줬는데 일자로 이렇게 앞머리부터 이렇게 줍니다. 여기도 일자로. 애교살은 1번이랑 3번을 섞어가지고 줄 거예요. 얘네 섞으면은 스킨톤보다 살짝 밝은 뽀용한 베이지 코랄 그런 컬러여가지고 이거 썼을 때 말랑말랑한 순한 그런 인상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범위는 넓지 않게 깔끔하게만 줍니다. 그리고 10번이랑 11번을 섞어서 음영을 줄 거예요. 너무 짙어지지 않게 옅고 은은하게만 줄 거예요. 이렇게 눈 앞머리랑 눈꼬리, 눈 앞머리랑 꼬리, 뷰러. 바깥쪽으로 뷰러를 한 번 더 줍니다. 아이라인은 비바이바닐라 누디모카. 앞머리가 너무 동그래지지 않게 앞에 살짝 빼주고 완만하게 그려줍니다. 점막을 채워주고 이 동공의 뒷부분부터 살짝 0.5mm 정도만 띄어서 그립니다. 띄어서 이렇게 눈매 따라서 내려 그리다가 여기 끝부분에서 수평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모양이 이렇게 되게. 근데 아이라인이 너무 길게 그리지는 않아야 돼요. 이 누디모카 뒷부분 브러쉬가 있거든요. 이걸로 살짝 풀어주면서 쌍꺼풀 라인이랑 연결시켜줘요. 풀어준 잔량으로만 은은하게. 이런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이글립스의 빈티지 코랄. 점막 아래를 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점막 색이랑 비슷해가지고 제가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여기서 눈 앞에 살짝 빼준 부분이랑 연결해서 아래 점막을 채워줍니다. 동공 아래부터 완만한 수평으로 좀 눈매 따라서 그려줍니다. 베이지 컨실러 펜슬로 여기 눈 아이라인이랑 아래 준 부분 조금만 더 깔끔하게 정리해줘요. 삐아의 메이플 베이지로 애교살 음영을 줄 거예요. 너무 동그랗고 영역이 커지지는 않게 해줍니다. 애교살은 투쿨포스쿨 쉬어누드로 진짜 은은하게만 밝혀줄 거예요. 눈 앞머리부터 동공까지만. 이 3번이랑 7번을 섞어가지고 이쪽에 요즘 음영을 살짝 주는데 은은하게 좀 청초한 느낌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줍니다. 마스카라는 롬앤의 롱헤이즐 컬러로 쓸 거예요. 눈 앞쪽은 생략하고 동공이랑 끝쪽만 줄 거예요. 평소보다 눈 쪽에 조금 더 줍니다. 자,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이제 치크를 쓸 건데 치크는 두 개를 섞어서 쓸 건데요. 릴리바이레드 포근빔이랑 삐아의 다우니 페탈이랑 섞으면은 컬러가 튀지 않으면서 되게 여리여리한 컬러가 나오더라고요. 이 눈 아래부터 사선으로 눈꼬리 끝 이 정도까지 써줘요.
예쁘죠? 이거를 그냥 은은하게 이렇게 써줘요. 아, 또 컬러가 예뻐서 영역이 넓어지려고 해. 은은하게 좁은 영역만 줄 거거든요. 이렇게 코 아래로 안 넘어가게 이 정도만 줄 거예요. 이 정도만. 오늘 하는 메이크업이 착한 고양이라서 조금 더 무해한 느낌을 들게 하기 위해서 살짝 뽀용하게 눌러줄 거예요. 제가 요즘 또 좋아하는 연핑크 블러셔가 있는데요. 이 2AN 이 러브 큐피드 첫 번째 연핑크 컬러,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기존에 쓴 컬러가 약간 따뜻한 폭이잖아요. 은은하게 쿨한 컬러를 섞어서 써주는 걸 요즘 좋아합니다. 이렇게 작고 동그란 구름 퍼지듯이 은은하게만 줍니다. 동공 아래랑 동공 윗부분에도 블러셔로 연결. 은은하게 써서 컬러 연결감을 좀 줄게요. 이제 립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립 라인은 노노어의 슬립페일 피치로 써줄 거예요. 립 메이크업이 또 중요한데 고양이 입 모양 보면은 되게 귀엽게 이렇게 시옷자로 생겼잖아요. 그거를 표현을 해줄 건데 입술 윗라인만 오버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트 퍼센트의 오트 베이지로 자연스러운 음영을 줄 거예요. 오버립 준 데 위에 입술선 사이에 살짝 음영을 줘요. 이쪽도 살짝 고양이처럼 이렇게 해서 풀어줍니다. 입꼬리도 살짝 올려서 그릴게요. 이렇게. 컬러그램의 살구살몬으로 베이스 써줄게요. 이렇게 살구살몬 깔고 립 포인트 컬러는 페리페라 핵꿀구마로 쓸 거예요. 안쪽에 살짝 씁니다. 이렇게 립은 이런 컬러인데 립 너무 예쁘죠? 요즘 바르기에도 너무 예쁜 미지근한 진짜 핵꿀구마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페리페라 글로이 틴트 이 제형을 특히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 컬러는 특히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주 바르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게 자연광에서 더 예쁘거든요. 이따가 자연광에서 제가 찍어볼게요. 이제 거의 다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하이라이터는 오늘 생략할까 하다가 진짜 소량만 쓸게요. 디올 하이라이터 핑크알로 컬러예요.
코끝에는 좁은 날로 조금만 묻혀서 진짜 소량만, 아주 소량만 콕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렇게 너무 오똑 이런 느낌 안 났으면 좋겠어서 섀도우에서 가장 밝은 컬러로 하이라이터를 살짝 덮어줘요. 그래서 눈 앞머리는 좀 밝혀주고 싶은데 광감은 강조되기 싫을 때 밝은 걸로 덮어주는데 은은하게만 밝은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오늘 근데 색감 너무 예쁘죠? 오늘 제가 좋아하는 색감들로 메이크업 했거든요. 오랜만에 메이크업 올리는 만큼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이들로 메이크업 해봤어요. 이렇게 눈을 올려 그리는 게 워낙에 선호하지도 않고 제가 이렇게 어울린다고 생각을 안 해서 고양이상 메이크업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좀 착한 고양이, 유한 고양이 이런 상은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오늘 한번 해봤거든요. 오늘 착한 고양이상 같나요? 서촌에 1인용 LP샵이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오늘 잠깐 다녀오려고 합니다. 거기서 또 켜볼게요. 빛 좋다. 엄청 꾸덕하다. 엄청 꾸덕해.
맛있어. 저거 예쁘다. 너무지.
맛있다.
이 무드의 사람이 왔냐?